네.
양파, 양파 세 개를
지금부터 쌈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쌈장을 만드는 데서는 저는 양파를 세 개를 이렇게 다졌습니다.
양파 세 개를 다지고 있습니다. 다지는 법 좀 잘 알려주세요.
칼끝으로 세워서 이렇게 세로로 쓸고 조심해야죠.
꼭지는 어느 부분이?
꼭지는 뿌리 부분을 제거하세요. 이 칼질은 숙련된 사람만이 쓰는 법이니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많은 양의 양파를 넣는 것은 짠맛을 중화시키기 위한 방법이고 양파가 먹으면 좋다고 해서 많이 넣습니다. 자, 양파 세 개 썰은 양이에요. 집에서 쌈장, 곧 된장을 믹서기로 갈아서 준비해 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집에서 만든 양념, 이 장은 떡볶이장, 내가 손수 만든 겁니다. 근데 고추장, 고추장은 마트에서 판매용을 적용해도 좋습니다. 저는
그냥 슈퍼마켓에서 고추장 사도 돼요?
네,
그 고추장은 뭐예요?
이거는 제가 집에서 손수 제작한 거라서 여러분이 하시게 되면 복잡하니까 슈퍼에서 사다가 하세요.
그러면 이 고추장이랑 이 고추장, 시판 고추장 싸, 써도 되는 거예요?
이, 네.
아, 그러면,
이 고추장은 엄청 매운 거라서 조금만 사용해야 돼요.
그럼 된장이랑 고추장 사실 두 개 쓰는 거죠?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이거는 고추장은 시판용 쓰시고 저는 집에 있어서 응용을 사용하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맛있어.
음.
어.
아, 영준이 엄마가 준 거 고추장이 너무 매워가지고 여런 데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음, 음, 그래요.
우리 아빠 팬티 찍혔어.
편집해야지. <clears throat>
어떡해.
자, 다 된 겁니다. 시판용 쌈장은 조금 해도 너무 비싸서 이렇게 집에서 쌈장을 제작해서 먹습니다. 저희는. 짜다 싶으면 물을 좀 희석하세요. 음, 음, 맛있다. 음. 야, 이게 좀 매운 게 들어가서 알싸합니다. 저는. 물엿을 희석합니다.
물엿은 몇 스푼 넣어야 돼요?
내 맘대로 합니다. <laughs> 야, 그거는 못 넣겠다. <laughs> 내, 내 맘대로 합니다. <laughs> 용량이 없어요. <laughs> 아이야, 이거는 그냥 여기다 올리려면 그래도 따라서 할 수 있게끔 그 할머니처럼. 자, 토마토 이분의 일 개, 오이 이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용량 없으니까 이 뭐예요?
갈.
이 개똥이나 하게 생겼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엄마가 그, 네가 그럴 말 쓰면, 자, 이거는 재료를 봐 서, 해야지. 이거는 시중에서 구입한 된장을 믹서기에 갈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습니다. 그래서 이 스푼으로 예를 들어서 저울을 넣고 밥 공기로 두 스푼, 고추장을 두 스푼 뭐 이런 식으로 용량을 재야 되는데 그건 너무 엄마 방식대로라 올리면 요거도 먹겠다 야.
나도 가는 거 있어.
응? 주무신다는데 아버지는 왜 이렇게 됐어? 이거면 이게 물은 안 넣어도 돼. 왜 그런 줄 알아? 오이 여기에서 물이 생겨서. 음, 어우 됐어. 쌈장으로 짜지 않게. 아, 맞다. 나는 쌈장을 이거를 넣겠어. 나? 아니, 다시 말한다. 여기다가
이거 뭐예요?
표고버섯 말린 것을 부-, 가루낸 거를 넣습니다. 표고버섯.
그거는 팔아요?
아니요. 이거는 제가 직접 시중에서 구입해다 햇볕에 바짝 한 삼 일 말려가지고 믹서기에 이렇게 가루를 낸 표고버섯 가루입니다.
이거는 몇 스푼 정도?
이거는요, 일반 국자로 두, 두 국자 넣습니다.
대략. 국자가 국 뜨는 국자?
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이런 걸 자꾸 넣는 이유는 짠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합니다. 쌈장이라는 것은 삼삼해야 되는데,
짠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표고버섯 가루를 넣, 넣, 넣어요?
아, 자, 예, 넣, 네.
음.
네. 일반 가정에서는 없는 재료라서 제가 하는 방법을 하기에는 곤란하시지요.
대체할 수 있는 거 없어요?
대체할 수 있다면 전구지, 말하자면 부추를 채 썰어서 넣거나 당근을 채 썰어서 넣어도 좋아요.
표고버섯 가루 대신에요?
네. 네, 표고버섯을 넣어서 한 쌈장은 맛이 더 감칠맛이 나겠지요.
너무. 근데 당근 같은 거 넣으면 양파랑 중복돼서 지저분해 보이진, 아.
아, 괜찮습니다. 된장하고 고추장 자체가 색깔을 없애는 거기 때문에 넣어도 별 상관없어요. 단지 부추 같은 경우는 이제 넣어도 되긴 하는데 실오라기가 돼서 될 수 있으면 장아찌려니 하고 넣어야지. 양파 같은 경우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습니다. 짠 것을 그만큼 중화시켜 주는 거니까. 다 된 겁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 상추쌈, 고기쌈, 고추 찍어 먹는 거, 오이 찍어 먹는데 아주 좋습니다.
음, 맛있다. 음, 맛있습니다. 이렇게 했어도 표고 맛이, 음, 표고 맛이
그거는 뭐예요?
새우가루입니다.
몇 스푼 정도,
그냥 집에 있는 거 응용해서 다 넣습니다.
이거 양은 숟가락으로 몇 스푼 정도면 적당할까요?
음, 새
대략
이거는 국숫갈로. 이거는 국, 이것도 국자로 한 국자 넣어봤습니다.
국 또는 국자.
그렇지요. 이거를 할 때 재료를 다 나열해 놓고 그렇게 했어야 영상에 올리기도 좋아. 다음에 호응도가 좋으면, 근데 일반 시청자들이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기 쉽게 해줘야지. 내 레시피 뭐 내가 있다 해서 이거 넣고 저거 넣으면 시청자들이 헷갈려하지. 그 맛이 안 날까 봐 어쩌나 하고.
이 오늘 거는 그냥,
오늘 거는 집에 있는 걸 제가 사용하기 위해서 넣습니다. 음, 음, 맛이 달라요. 진짜 맛이 달라요.
근데 새우가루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아, 우리 딸아이 볶음밥을 해주기 위해서 만들었던 건데 안, 사용을 안 해서 여기다 넣습니다.
이거 어떻게 만드셨어요?
음. 건어물 가게에 가서 마른 새우를 사다가 믹서기에 갈았습니다. 표고가루를 한 스푼 더 넣겠습니다. 한 국자. 오, 진짜 맛있다. 음. 내가 이렇게 자꾸 여러 가지 넣는 이유는 장의 짠맛을 자꾸 줄이기 위해서 넣습니다.
시중에 어떤 쌈장하고도 비교가 안 되겠지요. 여기 쌈장에는 시중에서 구입한 장을 가, 믹서기에 갈아서 넣고, 양파를 중정도 되는 양파 세 개를 다져서 넣고, 제가 만든 고추장과 표고를 사서 말린 걸 갈아서 넣은 표고가루와 새우, 건새우를 믹서기에 갈아서 넣은 것과 이렇게.